낚시하러 갑니다. 실내 낚시터 아니고요, 실외 낚시터고요. 네, 저 근데 낚시 처음 해봐요. 낚시를 오늘은 대회라고 이제 또 재밌다 하면 다음에 살 거예요. 혼났습니다. 아니 무슨 낚시터 가는데 슬리퍼를, 아씨 어이없네. 아 근데 뻥이 아니라 진짜 슬리퍼 신었어요. 아, 너무 익숙해가지고 슬리퍼 신는 거예요. 아, 안녕하세요. 아 너무 평화로워. 이런 날 너무 평화롭게 혼났어요. 어쨌든 지금 굉장히 평화로운 상태입니다. 네, 근데 제 마이크 송신기가 배터리가 닳았어요. 차에 탔습니다. 그 막 낚시터까지의 거리는 대략 칠 킬로미터쯤 돼요. 가까운 편이죠. 예. 그렇다고 뭐 해수욕장 가가지고 그, 그 먼 데까지 가가지고 물고기 잡을 필요는 없잖아요. 바다 낚시 재밌을까요? 하지만 저희는 오늘 민물 낚시를 할 겁니다. 아, 이제 산 지렁이를 바늘에다가 꽂아야 돼요. 저희는 인조 떡밥 따위 쓰지 않습니다. 왜냐고요? 잘 안 잡히거든. 난 세상에서 제일 쌈뽕한 영상. 목이 팔지만 팔다리 네 개를 씁니다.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. 아주 그냥 목에다 박멸시키려는 생각인데요. 지금 보세요. 제 잠자리가 날아다닌다. 와. 뭔 냄새 나지? 물고기 사료 냄새 나. 아니 왜. 아, 장갑이 너무 커 이거.
한 마리도 잡는 거를 이렇게.
약간 좀 꼬이긴 했는데 딱 요만큼.
음, 얇게 할수록 유리해.
어, 이렇게 해가지고 손가락 한 마디 하고.
바늘을 일단은 박아놓고
자, 얘 잡았죠? 자, 오늘 또 잡을게요.
스냅하면서 멀리 슥, 쓱. 그렇게 세게 하면은 저게 튀겨나가. 그리고 안 놓는 게 좋아.
잠깐, 자, 잠깐만.
또, 또 건드리네. 잡았다.
어, 됐어, 됐어.
잡았어, 잡았어.
아니, 안 끝이
네가 한번 해봐, 이번에. 놓쳤네.
너무 뜸을 줬어.
어. 미끄러워서 못 끼겠어.
개실하지?
야, 또 걔 뇌진탕 걸려 그냥 보내줘.
미안해. 빨리. 와, 너무 빨리 털린다, 이제. 아, 잠깐만. 어, 왜 딴 애 잡아? 아니, 딴 애 잡았어. 이거 어떡하지?
줘.
어, 그래. 이거 한 번 무리다. 아니, 하지 마. 부활하지 마.
빨리 넣어.
아니, 이거.
넣으라고. 됐어?
왜?
두, 두 마리.
걸렸어, 이게. 어, 뭐야, 이거 한 마리 있는데 왜.
두 마리.
아, 꺼져. 미안하다, 아플 거야.
바늘 빼줘?
아니, 괜찮아. 어, 미안해.
미안해. 미안해.
근데
어우, 잘 빼네.
미안해. 미안해.
안녕. 바이바이. 됐어. 한 마리 더 잡. 아니, 아니 이게 말이 되냐고.
아이고.
아니, 아버지 이게 말이 돼?
왜?
들어가자마자 바로 먹혀. 잡히는 게 아니라. 아니, 맞바람 진짜. 그래, 이렇게 하고, 어? 에? 잡아가지고, 잡고, 어?
잡혔나?
혼자 잡았다.
쟤 뭔가 요령 있나 본데?
어이, 새끼가, 아니, 아니, 갑자기 들어가지 마. 귀엽지?
엄마!
백 마리 잡아야 돼.
<laughs>
아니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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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조금, 조금 낫다.
어우. 아, 고마워. 다음번에 또 뵐게요, 어르신.
감사합니다.
네.